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꾸러기 안경 쓰셨네요, 또.
안녕하세요.
오늘 얼마나 또 장난치시려고.
야, 개구장이 안경 큰일 났다, 오늘.
죄송해요. 컨디션 최고 좋을 때 저 안경 쓰시는데.
얼마나 장난치시려고 또 오늘.
개구장이 안경.
선생님. 오! 유준상. 오! 유준상. 겨울연가. 유준상. 겨울연가. 겨울연가. 겨울연가.
야, 뭘 웃어. 공감이 될 때 웃으라고.
와, 어디서 만나 했더니.
와, 너무 웃기다.
와,
코사마, 코사마.
오늘은 레벨업 레이스 3탄 레벨 위조 사건입니다.
예.
이게 또 뭐야?
레벨 위조 사건.
위조 사건이야?
아, 전소민 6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유지해야 되는데.
이게 또 뭐야?
레벨 위조 사건.
위조 사건이야? 훔쳤어, 누가?
레벨이 위조했다고?
현재 여러분 중 3명의 레벨 배지가 도난당한 뒤 위조되었습니다.
도난을 당했다. 누가 훔친 거야?
아, 진짜 지긋지긋해. 아니라고! 아, 이 형 때문에!
이럴 때 진석이 형일 수도 있다, 그지?
꺾을 수도 있어.
런닝맨 멤버 중 레벨 훔친 도둑은 2명, 그리고 위조를 도와준 위조범 1명이 더 존재하는데요. 위조범이 포함된 용의자 5명을 소개하겠습니다.
에?
용의자 5명을 소개하겠습니다.
에?
용의자가 5명이요?
위조범을 포함한 5명.
5명이나 나와? 어?
어? 이동이다, 이동이!
어, 이동이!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하니 씨. 오!
와!
아,
완전 잘 안 나오는데.
아니, 형, 이거 이렇게 여기서 한 두 분 정도, 세 분 정도 나왔는데 다섯 분이 다 나오셨네. 아니, 사실 제가 알기로는 런닝맨에 지금 다 첫 출연 아니세요?
처음이시죠? 아, 전부 다 첫
네. 하니 씨도 첫 출연이시고 지금 뭐 류승룡 형님은 거의 예능 첫 출연 아니에요?
예, 예능 처음.
예능 첫 출연이시죠?
예능 처음이에요?
예능이요?
와, 영광이다,
아니, 제가 한 분씩 간단하게 인사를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 일단 진짜 너무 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예. 아, 류승룡입니다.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아빠가 사올 거야, 셀럼 가방.
아, 예. 아, 류승룡입니다.
와, 진짜 너무 좋아요.
야, 스타들 저 불편하게 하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내가 진짜 오늘은 내 친한 동료들이지만 스타들 불편하게 나 가만 안 있어, 진짜. 아, 진짜 어쨌든 제가 거의 친형처럼 생각하는 우리 저 승룡이 형이 이렇게 나와.
형 친형이 몇 명이야 도대체? 형 친형이 몇 명이야 도대체?
사촌형.
아, 족보를 맨날 마음대로 바꿔.
사촌형. 아, 우리 그 데뷔 후 예능 최초 지금 정식 출연 아닙니까 이게 이제 공식적으로.
네.
긴장 많이 안 하셨어요 전날에?
어우, 한숨도 못 잤어요.
진짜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들 둘인데 아들 둘의 소원이기도 했어요.
예전부터 되게 말씀 많이 하셨어요, 런닝맨. 예.
큰아들이 몇 살이에요?
지금 중2 올라갑니다.
아, 걔네들한테 우리가 영웅이에요, 거의. 걔네들한테 우리가 영웅이에요.
아, 그만해!
안녕! 왜 이래? 안녕, 반가워.
아, 정말. 이건 자기가 영웅이야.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아니, 그 의외의 별명을 좀 저희가 발견을 했어요. 20대 때 별명이 사이코였다고. 사이코였다고. 왜요, 왜? 이거 좀 본인 기억나세요?
난 좀 특이하고 싶었어요. 독특한. 예, 독특한 거. 그러니까 뭐 안에 막 뭐가 많은데 이거를 이제 표현을 못 하니까 뭐 그래서 그냥 뭐 성냥도 큰 유엔 성냥 다 갖고 다니고.
네. 아, 있었어요.
아, 이만한 거. 옛날 식당에 쓰는 거.
알죠. 시계도 자명종 몇 시야 그러면 딱 이거 보여주고.
아, 그러니까 손목시계 안 차고 다니고 자명종을
일상생활이 꽁트로 짜셨네요.
예전에 또 난타 때문에 머리도 되게 기셨잖아요. 머리 여기까지.
아, 어깨까지?
난타 또.
아, 머리를 또 어깨까지.
근데 그러면 진짜 사이코가 맞지 않아요? 근데 그러면 진짜 사이코가 맞지 않아요? 그렇죠. 아니, 별명이.